지금 저희가 저희의 연약함과 저희의 죄악됨으로 참 앞으로 나아가기 힘들고 일어설 힘이 없을 때에도 저희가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온전히 저희가 올바르게 그리고 그 자리에서 벌떡하고 일어날 수 있고 그리고 주를 따라 앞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렇지만 주님, 참 저희가 어리석고 연약하여서 실제 그렇게 믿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과거의 경험도 있지만 오늘 경험하고 또 내일 경험하게 되는 어려움과 그리고 참 죄 안에서의 좌절감과 우리의 연약함 등이 매번 주님께 나아가게 하지는 못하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가 온전히 저희의 영혼과 마음을 올바르게 하여 참 주를 바라보며 주님을 붙들고자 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드립니다. 저희가 주님을 붙드는 삶에 대해서 쉽게 실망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저희가 원하는 타이밍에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여서 참 주도권을 주께 넘기기보다 저희 자신이 금세 빼앗아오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 안에서 참 주께 모든 것들을 맡기는 삶이 무엇인지를 하나씩 둘씩 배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드립니다. 이 아침 말씀을 통하여서도 주께서 우리에게 명확하게 당신의 뜻을 드러내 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과 그리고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주께 기도하고 주께 나아가고 주를 붙들어야 하는지를 깨달아 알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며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시편 79편입니다. 시편 79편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줄 읽고 여러분 한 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네. 어떻게 보면 비교적 좀 자주 볼 수 있는 좀 시편 안에서 전형적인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연약함과 죄악됨과 그리고 지금 괴로움을 아뢰는 기도이자 간구가 그리고 찬양이 되는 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예루살렘이 무너지게 된, 남유다가 함락당하고 바벨론에 의해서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그리고 예루살렘이 함락당한 이후에 성전까지 무너지게 되는 그 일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것을 저희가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참 상상하기가 좀 힘들죠. 최근에도 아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부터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국제적으로도 그렇게 전쟁이 많이 일어나지 않았던 것 같은, 이제 저희들은 비교적 평화적인 곳에 살고 있으니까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다가 이제는 여러 곳에서 막 전쟁이 나고 있는데, 어찌되었든 저희는 좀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상대적으로 평화로운 지역에 있죠. 그래서 이런 경험들을 물론 앞으로도 안 했으면 좋겠고, 그렇죠? 있으면 안 되겠지만 참 그렇다 보니까 어쩌면 상상이 좀 안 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이나마 좀 노력을 해보자면 정말 요즘 막 뉴스나 이런 데서 나오는 미사일 맞고 폭격돼서 완전히 부서져 버린 그 도시와 그 망연자실해서 거기서 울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 이런 것들을 보면 정말 마음이 아플 뿐만 아니라, 와, 내가 정말 내 집이, 그죠? 내 삶의 터전이 그렇게 되었다면 이런 생각을 해보면 정말 감히 상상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비슷한 상황이었던 거죠. 지금은 그나마 이제 정밀 타격 같은 게 가능하니까 민간인 시설이나 이런 건 좀 피한다고 말은 하지만, 그 당시에는 막 그런 것도 없잖아요. 이렇게 몰려 들어오면 그냥 다 약탈당하고 살육당하고 무너지고 망가지고, 삶의 터전이 무너지는 건 고사하고 이제 목숨 부지하기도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처절하고 정말 생명 자체의 보존을 위해서 부르짖어야 하는 그런 때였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는 막 그렇게까지 유사한 일은 없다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 역시 삶 속에서 우리의 삶의 근간을 흔들고 굉장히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이제 이렇게 가다가 이제 무너질 것 같고 아니면 실제로 무너지고 하는 것 같은 경험들은 저희가 경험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좀 한번 연결을 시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 주의 성전을 더럽혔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돼버렸습니다 라고 소리 지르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이제 방금 그 목숨도 부지하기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내용이 나오죠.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 새에게 밥으로 주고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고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는데 그들을 매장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시체가 밖에 널브러져 있습니다. 이 얘기죠. 밖에 시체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죽은 자들을 묻어주는 사람조차도 없습니다. 정말로 비참한 상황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었고 그리고 에워싼 자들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 영원히 노하시겠습니까? 주님의 질투가 불붙듯 계속해서 우리를 불태우시겠습니까? 라고 처절하게 울부짖고 있는 시인의 모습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여기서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기 전에 또 저희들이 좀 눈여겨볼 수 있는 부분이요. 그냥 단순하게 삶의 터전이 무너졌다고 지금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방 민족이 와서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있다는 사실이 이 사람을 너무 괴롭게 한다는 것을 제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된 게 문제가 아니라 주의 성전을 더럽혔고 이 사람들이 그래서 사실은 이방인들은 성전 안으로 들어올 수도 없었고 행여나 들어온다 할지라도 뭔가 하다못해 규례라도 좀 지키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약탈하고 빼앗고 불지르고 무너뜨리려고 들어와서 욕보이고 이제 그런 일들을 이 사람이 통탄하면서 보고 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표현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새의 밥으로 주었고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계속 강조하는 게 하나님 백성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거룩하게 택함을 받은 족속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주의 전은 욕보였고 우리도 주님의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괴롭습니다. 죽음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라고 울부짖고 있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사실 이 부분이 어렵죠. 예수님 믿기 전에 이제 극적으로 예수님을 믿게 된 이후 이 전과 후를 생각했을 때에 그 처음에 예수님 믿었을 때는 정말 예수님 믿으면 지금 현재 내가 처해 있는 이 어려움과 괴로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곧바로 구원해 주시기를, 어쩌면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감사함에 주님께로 나왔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계속해서 평탄한 길이 계속될 줄 알았건만 이제 그렇지 않다는 것을 깨닫는데 얼마 걸리지 않죠. 그래서 1, 2년 안에 또 다시 다른 어려움들로 인하여서 주님 앞에 엎드리게 되고, 아, 이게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고난이 없는 게 아닌 거구나 라는 사실을 이제든 저제든 살아가면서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저희들은 분명히 괴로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그렇죠? 왜냐하면 예수님 안 믿었으면 그냥 지금 현재 이 상황 가운데에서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그냥 그것만 어떻게든 붙들고 해결하려고 하면 되는데, 이제는 지금 이 삶도 어렵기 때문에 삶을 해결을 해야 되는데 마음도 불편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래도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서 일하여 주신다고 하시고, 그리고 나를 물론 분명 과거에는 이 고난으로부터 굉장히 극적으로 건져 올리셨던 것 같은데, 와, 하나님 이렇게까지 바닥을 쳐야 됩니까? 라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고민하는 것들이 있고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싸워야 하는 싸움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도 결국 그것을 노래하고 있는 거죠. 그냥 자기도 이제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었으면 아유, 재수없이, 그리고 우리가 대비를 잘 못해서, 우리가 지도자들이 엉망이어서 우리 그냥 이렇게 이방 나라한테 먹혔구나, 아, 통탄스럽다, 독립군 빨리 만들어가지고 독립하자, 뭐 이러면 될 겁니다. 그렇죠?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 어찌하여 우리를 버리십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의 괴로움이 있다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런 괴로움이 있죠, 저희에게. 그러면서 계속 부르짖습니다. 주를 알지 않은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여러분 혹시 시인 뒤편에 있는 마음이 좀 느껴지십니까? 다시 한번 찬찬히 읽어드릴게요. 주를 알지 않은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어떤 마음이 좀 느껴지세요? 시인이 뒤편에 엄청 열받는 겁니다, 지금. 왜 열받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열심히 믿었는데 지금 이렇게 됐고, 지금 저기 하나님 안 믿는 백성들이 승리를 해서 너무 속이 아픈 거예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뭐라고 소리 지르는 거냐면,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괴롭게 하지 마시고 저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이들을 주님께서 괴롭게 하소서라고 화가 나서 하나님께 억울함을 토해놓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해 주옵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서 그래도 이제 그 괴로움을 아랜 이후에 자신들의 죄악을 돌이켜보는 부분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돌이켜보면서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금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다 잘한 건 아니지만, 그렇죠? 다 잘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주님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 주시옵소서라고 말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영광에 다시 한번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이 지금 이렇게 힘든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람들이 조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저들이 조롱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의 종들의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그들 앞에서 드러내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이어지는 부분이 이제 그 같은 내용이 쭉 지속되는 건데요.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능력을 따라서 보존해 주십시오. 주님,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아 주십시오. 여기에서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고통은 주의 백성들이 당했지만 이제 비난을 받고 비방을 당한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야, 너 하나님, 너희가 믿는 하나님 그렇게 능력 있다 그러더니 뭐 힘도 없네 뭐, 그죠? 이렇게 나오는 그 이방 민족들의 조롱을 향해서 너무 괴로워하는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 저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저희 잘못했으니까 저희 죄를 좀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기억하지 마시고 더 큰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저희들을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저들이 하나님 욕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듣고만 계시지 마시고 하나님 일어나서 7배, 이제 여러 차례 들으셔서 좀 아시겠지만 7이라는 숫자는 진짜 7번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 수많은, 온전한, 완벽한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정말 커다란 진노를 그들에게 내리십시오 라고 7배나 되는 그 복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 우리가 주님 백성이잖아요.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목장에 있는 양들이잖아요. 저희가 영원히 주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대대에 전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확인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를 마치고 있습니다. 내용은 어떻게 보면 이제 사실 시편을 금요일 날 계속해서 저희가 강의를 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많이 들어보셨고 익숙한 부분들일 겁니다. 하지만 저희가 아침마다 여러 차례 보았던 말씀이라 할지라도 다시 한번 묵상을 해보게 되는 것은 결국 묵상이라는 것은 말씀 앞에 내 삶을 내어놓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같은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래서 머리로는 이제 이미 알고 있는 말씀일 수는 있어도 우리의 삶을 좀 비춰볼 필요가 있겠죠. 근데 참 많은 경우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저를 돌아보아도 그런 것 같고요. 너무 많은 경우에 마지막 이 구절처럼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양이라는 사실이 실제로 이 삶을 살아갈 때에 이 시편 기자들이 울부짖는 것만큼 내 삶에 과연 임팩트를 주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항상 다시 한번 돌이켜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의 백성인가에 대해서 얼마나 확신하고 있는가? 나는 과연 내가 하나님의 양이기 때문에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사실에 대해서 그냥 입 발린 소리로가 아니고 아침에 그냥 읽고 감사하다 그러고 일어난 다음에 까먹는 게 아니라 정말로 나의 삶 속에서 얼마나 그 사실을 기억하며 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억해 보게 됩니다. 특히나 오늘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게 안 느껴질 때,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시고 정말로 내 기도를 다 들어주시고 할 때는 이 사실을 보면 역시 우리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이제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고백하게 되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들에 분명히 우리가 많이 노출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그럴 때에 오늘 시편 기자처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다시 말해서 인도하지 않으시는 것 같을 때, 함께하지 않으시는 것 같을 때도 과연 나는 다른 곳에 가서 길을 금세 하나님 포기해버리고 다른 곳에 가서 길을 찾고 있지는 않은지, 다른 곳에 가서 길을 찾지 않더라도 내 감정은 이미, 내 마음은 이미 하나님에게서 사실상 멀어져 있고 다른 곳에서 주님을 대체할 것들을 내 나름대로 내 마음의 안식처를 찾고 있지는 않은지를 다시 한번 물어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오늘의 부르짖음을 통해서 저희가 보게 되는 것은 실제 저희 삶 속에서 걸어가면서 이런 고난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한 번만 찾아온 게 아니었습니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찾아왔고, 그리고 그 반복적으로 찾아올 때마다 사람들은 같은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 같은 노래를 자기의 언어로 불렀고 자기의 기도가 되게 했고 자기의 찬양이 되게 했습니다. 그 같은 내용으로 기도하고 찬양했다라는 뜻은 결국 한 하나님께, 같은 하나님께, 같은 이유로, 다른 어려움이긴 하지만 같은 이유로 나아갔다라는 뜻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나의 인도자이시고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왕이시니, 그리고 나의 구원자이시고 주님만이 나의 능력이 되시니, 하나님, 저는 주의 백성이자 양으로서 부르짖을 분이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시즌에 서로 다른 어려움들 속에서도 동일한 부르짖음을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사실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에 저희가 그 사실을 좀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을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형통할 때에도 사실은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고, 작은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하고, 큰 어려움이라면 말할 필요도 없이 주님 앞에 기도로서 무릎을 꿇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이때에 저희가 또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저희의 영혼은 안주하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별일이 없는 상황이 어쩌면 가장 위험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려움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내가 연약할 때는 작은 일도 나에게 크게 느껴지기 때문에 내가 감당할 수 없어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지만, 내가 어느 정도 능력도 있고 건강도 있고 그리고 재화와 시간도 있고 여유도 있고, 그래서 지금 현재의 시간을 평온하게 지낼 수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을 정말 나에게 가장 필요한 분으로 생각하며 주님을 붙드는 것이 오히려 더 힘들어진다는 사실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시기에 자신의 삶이 있든지 무관하게 상관없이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주님 당신만이 나의 기쁨의 근원이시자 능력이 되시고 오늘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은혜만이 오늘의 삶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저희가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님 앞에 자신의 상황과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부분들을 가지고 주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